제가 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는지 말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. 일단 여기 사람들은 마스크를 안 끼더라고요. 왜냐면 마스크를 끼면 약간 진짜 아픈 사람? 그렇게 인식을 해서 오히려 저 같은 아시아인들이 쓰고 다니면 약간 인종차별을 더 하는 경향이 있어요. 그리고 사재기를 엄청 하는데 코로나가 엄청 심각해질 걸 대비해서 휴지랑 손소독제 이런 거 그냥 갑자기 다 사더라고요. 그래서 알버트하인 같은 데 가면 진짜 다 팔려 있어요. 그리고 정부에서도 집에만 있는 걸 권고한다고 했는데 계속 밖에서 돌아다니고 맨날 파티하고 그냥 진짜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어요. 지금 28일 기준으로 보면 네덜란드에는 총 확진자가 9,762명, 사망자가 639명을 기록했는데 이제 한국을 넘어섰다고 하네요.
그때 처음에 약간 너랑 나 보듯이 서로 말을 안 걸고 일단 <laughs> 그래갖고 내가 존댓말 썼단 말이야 처음에 그래서. 근데.
같이 앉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네요. 얘는 뭐지?
아, 카드예요? 네? 현금이 낫죠.